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찜통더위가 이어지면서 폭염특보가 확대 강화되고 있습니다. 내일도 역시 폭염이 이어지겠고요. 하늘은 중북부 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 충청 이남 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경기도와 강원 일부 지역, 충청 이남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확대 강화됐습니다. 내일도 낮 기온이 서울 삼십이 도, 강릉 삼십사 도, 대전 삼십삼 도로 무덥겠고요. 대구 삼십육 도, 광주 삼십사 도, 제주는 삼십삼 도로 폭염의 기준인 삼십삼 도로 웃도는 곳이 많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중북부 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 충청 이남 지방은 대체로 맑은 하늘에 자외선이 강하겠습니다. 외출하신다면 모자와 선글라스를 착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시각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서울, 경기, 강원도는 구름 많은데요. 오늘 저녁까지 경기 내륙과 강원 영서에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대체로 맑은 충청과 남부지방은 계속해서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는 나절 예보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북부지방 가끔 구름 많겠고요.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서울 삼십이 도, 대전과 청주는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강릉의 최저기온 이십칠 도 등 오늘 밤 열대야가 나타나겠고요. 내일 낮에도 강릉이 삼십사 도까지 높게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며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 자외선 지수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해상으로만 구름 많은 가운데 물결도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무더위가 절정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고요. 소나기에 대한 대비도 계속해서 해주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소중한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